유람님 후 혹시 다음 방송에서도 볼 수 있는 거 맞죠? 막방 아니죠? 유.
아, 그럼요. 네, 제가 어딜 가겠어요. 막방? 어? 그러면은 우리 상황극 할까? 막방 상황극 할까? 막방?
툭. 픽시에게.
<laughs> 픽시에게. 안녕? 나 없어도 잘 지내고 알겠지?
비난양파.
아, 뭔 비난양파야 또. 왜 우리 데뷔 초 때 했던 밈을 또 그렇게 들고 오네?
즐거웠다.
근데 그때 생각나서 진짜 기분 좋다. 그때 재밌었는데 그치?
비난양파.
나 발로란트 하고.
넌 나가라.
<laughs> 음, 아이, 조만간 나갈 건데 뭐.
유람아, 다시 비난양파 먹고 싶은 거야?
<laughs> 아니야, 그때 사 년 전에, 사 년 전에 먹었던 비난 양파가 그때 너무 매웠어가지고 지금은 먹기 싫네. 어, 어, 오늘은 야, 오늘은 좀 봐줘라. 오늘은 웃으면서 보내줄 수 있는 날이잖아, 그치? 야, 너네 다 새벽 감성에 취한 거 봐봐. <laughs> 다 새벽 감성에 취해가지고 아니야, 아니야 <laughs> 이러고 있네.
이게 진짜 올리려고 하네?
왜 너네가 해보라며 라고 그때 사 년 전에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이런 날이 진짜 오네. 그때는 웃으면서 얘기했는데 그래도 지금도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으니까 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.
크크크크 나만 웃긴가 봐.
음, 앞으로 나도 이제 잘 헤쳐나가 볼게. 아니야, 울지 마. 왜 울어? 곤듀로 다시 돌아오라고 밉박하는 거냐고? <laughs> 헐, 그 얘기하니까 사 년 전에 발로란트 할 때 나 여자로 생각했던 그 친구 생각난다.
왜 세이지 죽으면 내 여친.
이따 마이크 킬 때 쟤 무슨 반응일까?
세이지 일부러 죽지 마요.
<laughs> 예이. 야, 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아, 나 무슨 멘트를 치는 거야. <laughs> 미친, 미친놈 아니야.
아, 빨리 가, 빨리 가.
미친놈 아니야. <laughs> 걔 디스코드 아이디 이백오십 명한테 까여가지고 그때 메시지 테러 받고 <laughs> 완전 힘들어했대. 회사를 통해서 고소장이 왔어. 그런 일도 있었는데, 그치?
야야 유람아, 나 진짜 울었다. 그만해라.
<laughs> 야, 왜 진짜 울어?
제발.
뭘 울어? 어? 바보같이 왜 울고 그래? 울지마, 울지마.
난 언제 어디서나 평생 유람이 팬할 거야. 그니까 작별 인사는 안 받아요.
<laughs> 야, 애들 센치해졌다. 야, 너네 왜 이렇게 다 센치해졌어? <laughs> 네가 울렸잖아. <laughs> 너네가 울려보라며. 그래서 울려준 거지.
그땐 청자 이백오십 명이었는데 어느덧 이백오십억 명 됐네.
아. 그러게, 이백오십여 명이 돼서 이제는 지구에서 나를 모르는 사람을 찾기가 더 힘들어. 하, 레전드 이놈의 인기.
새벽 한 시에.
내 감성, 감성 좋다.
저기요. 죄송한.
여기 새벽 감성 너무 심한데요. 심할 수밖에 없어. 빗소리 틀어놓고 슬픈 음악 틀어놓고 목소리 약간, 약간 전화톤으로 바꿔놓으니까 어쩔 수 없어. 막방이면 치즈 먹었던 거 다 나한테 뱉어줘. 아, 미안. 그 치즈가 다 소화돼 버려서 그거는 좀 힘들 것 같아. 근데 그걸로 나 맛있는 것도 먹고 예쁜 옷도 사입고 또 이거 이제 여기 방세도 내고 방송할 수 있어서 이제 어 <laughs> 그래, 퇴퇴퇴 해줄게.
졸업 안 합니다. 퇴퇴퇴.
퇴퇴퇴퇴퇴퇴 퇴퇴퇴 토로록 탁탁탁.
옷은 오 년째 같은 옷이네.
아, 아니야. 내가 <laughs> 내가 오 년 전에 말했잖아. 그게 벌써 바야흐로 오 년 전이네. 어, 오 년 전에 내가 스티브 잡스를 굉장히 존경하기 때문에 똑같은 옷 백 벌 입다 그랬잖아. 서울역 너무 춥다고? <laughs> 아이고, 치즈 적당히 주지 그랬어. <laughs> 이제 좀 슬픈 거를 좀 그만두고 이제 좀 아니다. 근데 슬픈 느낌이 좋은 것 같아. 음, 슬픈 느낌 나쁘지 않아. 어디가 슬프지? <laughs> 야, 진짜 울어, 운 픽시들도 있대. 진짜 운 애들도 있대. 그러면 그 이 정도면 슬픈 거지. 너 T야? 키미, 키미 T 데스까? 난 살짝 눈물만 났어. 그것도 운 거야. 슬펐나? 오히려 내가 운 픽시들 그거를 예측해볼까? 진짜 마지막 날이라고 딱 이입이 돼버린 거야. F라서. 근데 내가 그걸 약간 밝은 톤으로 했잖아. 그래서 오히려 더 진짜같이 느껴진 거지. 내가 막 울면서 어, 어, 가기 싫어, 안 돼, 약간 이랬으면은 <laughs> 안 그랬을 건데 완전 F 농도가 짙은 친구들은 <laughs> 그래서 울었을 거야. 귀엽구만 아주. 음, 알았어. 그만할게, 그만할게. <laughs> 아니 근데 내가 여기서 무슨 톤으로 하든 슬퍼. 아니 내가 울리려고 막, 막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봐봐. <laughs> 이게 내가 여기서 톤을 무겁게 잡잖아? 아 근데 제가 하면서 그래도 슬퍼. 왜냐면은 슬픈 노래가 깔리니까. 근데 여기서 밝은 톤으로 하면은 어 얘가 약간 꾹꾹 감정을 누르고 있나봐, 약간 이런, 이런 느낌 나가지고 슬프고, 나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거지.
나 티네. 울 뻔했다. 가지 말아다오.
어 어떻게 하든 슬프다. <laughs>
오, 픽시들 눈물 책임져라.
어, 음, 오케이. 제가 책임질게요. 제가 책임져 드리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요. 오래오래 방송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